안녕하십니까. 최태일의 책소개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최태일의 책소개 첫 번째 시간에서 소개한 책은 어, 고승국 박사가 최근에 저술한 머리는 진보, 가슴은 보수, 당신은 어느 쪽인가 라는 책이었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어, 제가 이 책을 소개하면서 고 박사가 일반인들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쓴 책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럼에도 어, 우파적 가치의 핵심을 보여주었던 책이 어, 이 책이고요. 우파 인사에 속한다고 생각하는 모든 분들, 특히 우파의 지도자급에 있는 분들은 반드시 보아야 할 기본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 책에서 고 박사가 제시한 세 가지 질문이 있었습니다. 어, 좌파와 우파를 어, 구별할 수 있는 판별 기준 세 가지를 고 박사가 제시했는데요. 그 첫 번째 질문은 어, 인간은 완전한 존재가 될 수 있는가? 라는 것이고, 두 번째 질문은 역사는 결정되어 있는가? 라는 것이며, 세 번째 질문은 어, 전체는 개인에 우선하는가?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질문에 모두 예라고 대답하면은 어, 그는 좌파에 속한 인간이고, 아니요라고 대답하면 우파 진영에 있는 인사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고 박사가 얘기했고, 저도 그런 판별 기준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음, 고 박사 제시한 세 가지 질문 중에서 저는 좌파 우파를 구별짓는 핵심적인 것은 저는 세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전체가 개인에 우선하는가? 전체를 우선한다 생각하면 좌파, 개인을 우선한다 생각하면 우파. 이것이 좌파 우파를 구별짓는 보다 차원 높은 기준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제가 최태열의 이념 강좌 두 번째 시간에서 좌파와 우파를 구별짓는 기준이 역사적으로 세 단계를 거쳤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두 번째 단계는 어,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지지하는 쪽은 좌파, 자본주의 체제를 지지하는 쪽은 우파. 어, 이것이 두 번째 기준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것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으로 통용되고 있는 좌파 우파의 구별 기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세 번째 기준, 전체와 개인 이렇게 나누어서 구별 짓는 것은 어, 그런 두 번째 기준보다는 보다 한 차원 높은, 보다 고차원적인 기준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파의 인사들, 특히 지도자급 인사들은 반드시 이 세 번째 기준에 대해서 보다 깊이 있게 어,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런데 그 고 박사가 얘기한 세 번째 기준의 사상적 원조가 누구냐? 저는 하이에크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이에크라고 하는 분에 대해서 우파에 속해 있는 우리 국민들 중에서 그, 그 이름이라도 들어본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우파의 지도자급에 속한 분들도 역시 하이에크라는 이름은 들어봤을지는 몰라도 그가 쓴 책, 한 권이라도 제대로 읽어보았는지 의문스럽습니다. 고성국 박사가 제시한 좌파 우파의 어떤 구별 기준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준, 세 번째 기준, 그것에 대한 사상적 뿌리는 하이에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제 우파 진영에 속한 인사들 모두 우리 하이에크에 대한 학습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나영수 목사님과 강동 회장님 만나서 우파 시민운동에 뛰어든 지가 이제 이 년 반이 좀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저는 시민운동에 참여한 처음 단계부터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했고요. 어, 그리고 제 나름대로는 계속 독서를 해왔습니다. 어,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한 권 정도는 제가 보아왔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어, 저는 저, 제 나름대로 독서를 하면서 어, 마치 등산하는 이런 그 기분을 느낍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느끼고 있기로는 저 멀리 눈에 잘 안 보이는 정도 아주 그림자처럼 희미하게 거대한 태산 같은 산이 어, 있다는 걸 느낍니다. 저는 그 산의 이름을 하이에크라고 생각합니다. 하이에크는 제가 올려야 할 거대한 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하이에크의 저서들 중에서 어, 일반인들에게 그 이름이라도 알려진 유명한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이 책입니다. 하이에크가 저술한 노예의 길이란 책인데요. 이 책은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저술된 책입니다. 이 차 대전이 막바지 거의 끝나기 얼마 전에 지은 책이라 이렇게 보죠. 어, 저는 이 책에 특히 사진이 실려있지 않습니까? 이 하이에크라는 분의 아주 노년기에 찍은 사진인데요. 이 보면은 아주 뭐 웃고 있죠. 뭐 활짝 웃고 있다. 아, 이분 입장에서 활짝, 활짝 웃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웃음의 의미가 무엇일까? 이걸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 그 웃음의 하이에크의 그 노년기에 지었던 웃음의 의미, 어, 그것을 어, 어느 정도 이해한다면 하이에크를 공부해 볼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인류사에서 가, 가장 주목해야 될 논쟁이 어, 하나 있었는데요. 그 논쟁은 무엇이냐 하면은 케인즈와 하이에크의 논쟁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케인즈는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발생한 세계대공황의 원인을 진단을 하고 그 해법을 제시한 인물로 통상 알려져 있습니다. 자본주의는 생산 과잉이 되어서 수요가 그를 따라가지 못함으로 해서 필연적으로 공황이 발생한다. 이런 논리를 마르크스가 제시를 했고, 어, 그로 인해서 그 시장을 보다 확대하기 위한 제국주의 식민지 쟁탈전이 필연적으로 발생했다, 어, 하면서 식민지 쟁탈 전쟁을 끊어버리고 어, 계급혁명을 일으켜서 공산사회로 가야 한다 하면서 어, 레닌이 이끈 공산혁명이 천구백십칠 년 어, 성공했던 것이죠.
그리고 천구백이십구 년 세계 대공황이 발생함에 따라서 그 공황을 해결하는 해법을 제시한 인물이 그 당시에 케인즈였습니다. 케인즈는 시장의 부족한 수요를 국가가 나서서 유효 수요를 창출해야 된다라는 논리를 개발했고, 어, 그때부터, 어, 자본주의 체제 내에서, 어, 국가의 개입의 정도가 점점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데 처음부터 케인즈에 반대되는 논리를 제시한 인물이 하이에크였습니다. 어, 이십 세기의 논쟁 중에서 가장, 어, 주목해야 될 논쟁이 저는 케인즈와 하이에크의 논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케인즈는 국가 개입의 정당성을 주장한 인물이고, 하이에크는 그런 국가 개입이, 어, 초기에 도입되면 팽창해 나갈 것이다. 그러면 결국 사회주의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사회로, 어, 되어 갈 것이다 라고 하이에크는, 어, 주장했던 것이죠. 이 노예의 길에서 보이고 있는 이 하이에크의 그 웃음, 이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케인즈와 하이에크의 그런 논쟁의 초기에는 케인즈가 승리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대부분 국가들이 하이에크의 말을 말에는 귀 기울이지 않고 대부분 케인즈의 말에 귀를 기울였던 것이죠. 왜냐하면 정치인들은 국가 개입을 확대하는 것을 원했던 것이죠. 어, 그렇게 해서 자본주의 국가 내에서도 국가 개입의 범위는 점점 확대되어 갔습니다. 어, 하이에크가 병석에 누웠을 때 자기 아들이 <clears throat> 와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는 것을 보여주니까 하이에크 했다는 말이십니다. 봐라, 내 말이 맞, 맞았지 않았느냐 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웃음의 의미가 그러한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이에크는 공산주의, 사회주의 사상만이 아니라 국가 개입의 확대를 주장한 모든 사람들에게 반대했던 자유주의자들의 중심을 이룬 인물이 하이에크였습니다. 아, 제가 나영수 목사님과 강동영 회장님 만나서 시민운동 한 지가 이제 이 년 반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만, 어, 저는 시민운동의 초기 단계부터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해 왔습니다. 어, 그리고 제 나름대로는 뭐 계속 책을 읽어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한 권 정도는 보아왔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책을 읽어나가면서, 어, 느끼고 있는 것은 마치, 어, 산을 오르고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한 권의 책을 읽고 나면은 또 하나의 능선을, 어, 넘어섰구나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고 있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 멀리 마치 그림자처럼 아득하게 보이는 태산 같은 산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저에게는 하이에크라는 분입니다. 우파적 가치를 우리 그, 어, 국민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많은 우파 논객들이 있죠. 어, 대표적으로 뭐 고승국 박사, 어, 정규재 주필, 뭐 그분들 말고도 여러분들이 계십니다만 그분들의 사상의 뿌리가 저는 하이에크다, 하이에크에 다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파 진영의 인사들, 특히 우파의 지도자급 인사들은 이제는 하이에크를, 어, 좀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책이 바로 하이에크가 저술한 책입니다. 어, 하이에크가 저술한 노예의 길이란 책은 우파적 진영의 인사들은 반드시 내용을 숙지해야 될 어, 책이라고 보고요. 우리 우파 인사들에게는 어, 이것은 어, 마치 바이블과 같은 책이다라고 라고 생각합니다. 기독교인들에게 어, 성경은 항상 옆에 놓고 끊임없이 어, 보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어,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만, 어, 하이에크가 저술한 노예의 길도 저는 마치 바이블과 같이 옆에 두어야 되는 책이라고 봅니다. 저는 이 책을 이제 두 번째 지금 어, 보고 있습니다만, 어, 제가 볼 때 적어도 한 네 번 내지 다섯 번은 어, 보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어, 이 하이에크의 노예의 길이란 것은 어, 그 깊이가 아주 깊은 책입니다. 어, 하이에크의 노예의 길을 제대로 이해를, 이해를 하려면 이 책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전제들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대두된 역사적 배경, 그리고 공산혁명을 성공시킨 레닌, 어, 그리고 소련을 이끌어갔던 스탈린, 어, 그리고 공산주의 반대에서 정쟁했던 파시즘과 나치즘, 케인즈의 수정자본주의, 그리고 어, 공산주의의 몰락까지 그 모든 과정들에 대한 어, 개략적인 개념을 어느 정도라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어, 노예의 길을 제대로 어, 보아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노예의 길에서 하이에크가 중시했던 가장 중요한 개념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최태일 이념 강좌 두 번째 시간에서 어, 이미 말씀드린 바가 있었습니다만, 사회주의 공산주의라고 하는 사상과 파시즘, 나치즘이라고 하는 사상의 뿌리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뿌리는 바로 전체주의라는 것이죠. 집단을 개인보다 우선시하는 사고방식, 이것이, 이것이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낳았고 파시즘, 나치즘을 낳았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그 양쪽의 사상들이 사실은 동일한 뿌리에서 파생된 것이다 라고 보는 관점이죠. 저도 어, 하이에크의 그런 관점을 이해를 하게 됨에 따라서 아, 이제 좌파 우파를 구별하는 기준을 어, 그렇게 어, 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됐던 것입니다. 소위 극좌파라고 할 수 있는 공산주의와 극우파라고 할 수 있는 파시즘, 나치즘이 사실은 같은 뿌리에서 나왔다라는 인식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 두 가지 모두 전체를 개인보다 앞장세우는 사고인 것이죠. 그에 비하여 개인의 가치를 최고의 가치로 삼는 것이 우파적 가치의 핵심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예의 길은 쉽게 어, 접근할 수 있는 책은 아닙니다만 어, 우파적 가치를 지향하는 사람들, 특히 지도자급에 있는 분들은 항상 옆에 두고 그 내용을 음미해가면서 마치 기독교의 성경 같은, 우파에서는 바이블 같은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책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에크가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이 책을 저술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이에크는 원래 오스트리아에서 출생해서 생활을 했었는데요. 오스트리아가 독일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나치즘이 오스트리아에게도 넘어왔고 어, 그것을 피해서 하이에크는 영국으로 망명을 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자유주의적 가치의 모국이라고 할 수 있는 영국에서 어, 한 십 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어, 물론 전쟁이라는 것이 그렇게 만들어갔던 측면도 있겠습니다만 어, 영국에서도 그런 자유주의의 가치가 점점 허물어지고 전체주의적 가치, 즉 사회주의 혹은 국가기업의 확대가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영국의 앞날도 이런 전체주의가 지배하면서 영국의 시민들에게 그러한 전체주의의 앞날을 경고하고자 썼던 책이 바로 노예의 길이다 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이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이후에 영국은 실제로 사회주의 국가로 갔던 것입니다. 어, 소련과 같은 국가에 의한 전면적인 통제는 아니었습니다만 국가가 주도적으로 모든 경제 분야에 개입하게 되었던 것이죠. 특히 요람에서 무덤까지라고 하는 복지국가를 지향했던 것인데, 결국 복지국가의 지향이라는 것도 결국 국가의 개입이 확대하는 것이었죠. 국가 개입이 점점 확대되는 경향에 대한 경고를 하이에크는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러한 예언이 실현되었다 하는 것을 천구백팔십구 년 말에 병석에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회심의 미소를 지었던 것이 웃음에 숨겨진 뜻이었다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우파에 속한 인사들은 고승옥 박사가 지은 그 책을 통해서 우파적 가치의 핵심을 제대로 이해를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하이에크의 노예의 길이란 것은 처음에는 독파하기 힘든 책입니다. 그러나 하이에크의 노예의 길을 그래도 구해보시고 옆에 놓아두면서 끊임없이 바이블같이 옆에 두고 계속 음미해가면서 한 구절 한 구절 그 뜻, 그 의미를 음미해볼 필요가 있는 그런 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하이에크가 노예의 길 말고도 여러 책이 있습니다만 우파 지도자분들은 하이에크를 이해하고자 노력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두 번째 최태열의 책 소개 두 번째 시간에 하이에크의 노예의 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